제 면접 꿀팁은요, 예상 질문지를 만들어가는 거예요. 먼저 생활기록부를 여러 번 읽고 그에 따른 예상 질문지를 한 A4 용지 3, 4장 정도 만들어봤어요. 또 그 질문지에 따른 예상 답변도 만들어봤는데 그 답변을 다 외우면 너무 로봇 같더라고요. 그래서 다 외우기보다는 키워드별로 생각하는 게 제 꿀팁입니다.
저는 우선 생활기록부를 숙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제 생활기록부에 기록된 활동들 중에서 전공과 관련된 활동들을 형광펜으로 하나하나 밑줄 치면서 숙지했어요. 그 활동들 옆에 제가 이것을 하게 된 동기와 느낀 점을 하나하나 적어 나갔는데요. 이렇게 하다 보니 제 생활기록부를 숙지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. 만약 여러분들께서 생활기록부를 숙지하고 싶은데 어려움을 겪으신다면 이 방법을 추천합니다.
저는 카메라로 촬영하면서 연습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로 촬영하면서 연습하다 보니까 눈을 너무 자주 깜빡이더라고요. 그 버릇을 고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필요했는데요. 여러분들도 카메라로 촬영하면서 연습하다 보면은 보이지 않는 습관들이 보일 거예요. 그런 것들을 고치면 나중에 조금 더 쉽게 면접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오늘의 면접 꿀팁은 자신감입니다. 면접관분들은 수백 명의 학생분들을 만나기 때문에 자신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자신감이 중요합니다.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목소리가 작고 눈을 못 마주치면 의미가 없겠죠? 당차고 자신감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여주세요.
제 면접 꿀팁은 각 학교마다 원하는 인재상이 다 다른데 그 인재상에 대해 미리 알고 가는 것이에요. 그래서 면접장에서 자신의 그런 인재상의 모습을 어필을 하면은 더 좋겠죠?
여러분께 드릴 제 면접 꿀팁은 얘기할 때 항상 밝은 미소를 유지하는 거예요. 면접은 질문에 정답을 얘기하는 문제풀이가 아니라 일종의 대화인데요. 이 대화에서는 밝은 분위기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그 밝은 분위기는 여러분의 미소에서 나올 거예요. 그러니 여러분 모두 밝게 웃고 좋은 면접 보시길 바래요.
제가 드릴 면접 꿀팁은 면접 중 모르는 질문이 들어와도 이것저것 갖다 붙여서 횡설수설하는 것보다 당당히 모른다고 말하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제가 드릴 면접 꿀팁은 질문 유도하기입니다. 말 그대로 면접관님들이 답변하기 쉬운 질문을 해주실 수 있도록 유도하는 기술을 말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자신이 미적분을 잘 알고 있다 싶다면은 질문에 대한 답변이 끝난 후 저는 특히나 미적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끝맺음으로써 상대방이 그와 관련된 질문을 해줄 수 있도록 여지를 남기는 것을 말합니다. 근데 이 방법을 사용할 때는 주의사항이 있는데요. 자신 있어 하는 분야를 말할 때 뜬금없이 말하면 안 되고 이전에 했던 질문과의 연관성이 있어야 한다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.
네, 저는 압박 질문 대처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면접을 하다 보면은 미처 예상하지 못했던 면접관님들의 돌발 질문 혹은 좀 당황스러운 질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긴장하거나 당황해서 답변을 잘하지 못하는 경우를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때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할 점, 이렇게 압박 질문하는 이유가 여러분을 떨어뜨리고 싶다거나 혹은 여러분이 싫어서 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진정성을 보기 위해서 좀 더 심층적으로 질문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절대 긴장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평소에 생각하셨던 그대로 논리, 그 다음에 생각을 잘 정리를 하셔서 끝까지 자신감 있게 잘 말씀을 해주시면 되니까요. 절대 긴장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저 같은 경우는 야자 시간에 빈 교실에서 친구들과 실제 면접을 보는 듯한 환경을 조성하면서 핸드폰으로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면접 준비를 했는데요. 이렇게 면접을 준비하게 되면은 자신이 면접을 할 때 몰랐던 사소한 습관들인 머리 긁기, 다리 꼬기, 손톱 깨물기 같은 그 자신의 사소한 단점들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면접을 친구들과 준비한 결과 자신이 면접을 볼 때 어떤 점이 부족한지 깨닫게 되면서 그에 대해 잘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